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 아침에 MSCI 편입 편출되는 종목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해보았고요. 그리고 조만간에 코스피200, 코스닥 150 종목도 확정되는데요. 이 내용 관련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시간으로 오늘 아침 7시에 이번 11월 MSCI rebalancing이 확정되었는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유진투자증권 리포트를 참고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편입되는 종목부터 보면 금양, 포스코 DX, SK텔레콤입니다. 금양과 포스코 DX는 이번에 새롭게 편입되는 종목이고요. SK텔레콤은 작년에 편출되었다가 1년 만에 다시 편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은 지수에 편입이 되면서 패시브 자금 유입이 예상이 되는데요. 금양과 포스코 DX는 약 1,700억 원, SK텔레콤은 약 1,500억 원의 패시브 자금 유입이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편입되는 종목이 있으면 편출되는 종목도 있겠죠. 편출되는 종목은 BGF 리테일, 팬오션, 카카오게임즈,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이었습니다. 편출되는 자금을 보면 BGF 리테일과 팬오션은 약 700억 원대로 예상이 되고요. 카카오게임즈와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는 약 500억 원대의 자금이 이탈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편출되거나 편입되지는 않지만 비중이 rebalancing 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일단 비중이 상향되는 종목이 4종목 있는데요. 한화솔루션, SKIT, 넷마블, SK이노베이션 이 4종목은 비중이 상향되었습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부터 넷마블까지는 약 100억 원대의 패시브 자금 추가 유입이 기대가 되고요. SK이노베이션은 26억 원 정도 추가 유입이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rebalancing으로 비중이 축소되는 종목은 조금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삼성전자가 약 1,300억 원 정도 자금 축소가 예상되고요. 그리고 SK하이닉스도 300억 원 정도 예상되고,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부터 현대차는 이번에 비중이 축소되면서 약 100억 원 정도 패시브 자금 이탈이 예상됩니다. 자, 그래서 MSCI rebalancing은 오늘 아침에 발표가 되었고요. Rebalancing은 11월 30일 이번 달 말일에 이루어집니다. 아마 이날 동시호가 때 편출되고 편입되는 종목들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12월 1일부터 적용이 되고요. 내년 2월 중순에 다시 rebalancing이 일어나게 됩니다. 유진투자증권의 리포트를 보니까 지난 5월과 8월에 편입된 종목 8종목의 주가 흐름을 정리를 해두었더라고요. 일단 8종목 공통적으로 발표일까지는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편입이 발표되고 나서 편입 당일까지, 즉 오늘부터 11월 말까지 주가 흐름이 조금 차이가 있었는데요.
한미반도체처럼 28% 정도 올라간 종목도 있지만 한화오션처럼 17.4% 내려간 종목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8종목 중에 주가가 상승한 종목이 5개, 주가가 하락한 종목은 3개였는데요. 그러므로 MSCI에 편입된다는 기대감은 주가를 밀어올리지만 막상 편입이 발표가 되면 편입 당일까지 주가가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종목마다 case by case라고 <laughs> 볼 수 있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코스피 200, 코스닥 150 rebalancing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11월 중순에 교체 종목이 확정되니까 조만간 확정이 됩니다. 그리고 변경이 확정되는 종목들은 12월 9일에 rebalancing이 됩니다. 자, 먼저 코스피 200 종목 예상을 해볼 텐데요. 키움증권 리포트를 참고를 하였습니다. 편입이 예상되는 종목은 HD현대일렉트릭, 삼화알미늄, KG모빌리티, TCC스틸, 덴티움, 영원무역홀딩스는 편입이 예상되고요. 반면에 태광산업, 보령, 현대홈쇼핑, 한섬, 쿠쿠홈시스, 지누스는 편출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코스닥 150에서는 10종목씩 편입과 편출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루닛부터 큐렉소까지는 편입이 예상되고요. 아주아이비투자부터 성광까지는 편출이 예상됩니다. 다만 여기 파두는 최근에 이슈가 조금 있죠. 그래서 파두가 편입이 될지는 약간 미지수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동안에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에 편입되는 종목들 주가 흐름을 보면 코스피 200에 편입되는 종목들은 rebalancing 다음에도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코스닥 150 종목들은 rebalancing 당일 이후에 주가가 하락하는 종목들이 많았는데요. 이런 주가 흐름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는 최근까지는 코스피 200과 코스닥 150에 편입된 종목들만 공매도를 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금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러므로 지금 신규 편입된다고 해서 공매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그러므로 저의 예상으로는 일단 이번에 편입되는 종목들은 공매도 없이 신규 패시브 자금만 유입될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향후에도 주가 흐름이 조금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한 해 성공 투자로 잘 마무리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